그녀가 내 옆에 있는 지금 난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만 같다.
오빠 냄새 좋아.
깨끗한 피부, 오똑한 콧날, 앵두 같은 입술, 비단결 같은 머리. 그래, 난 이제 이 여자를 위해 나의 모든 걸 걸고 사랑을 사랑을 팔이 저린다. 한참 전부터 오른팔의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다. 대충 있다 불편해서 가겠지 했는데 도무지 움직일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가위에 눌린 걸까? 기절한 건 아닐까? 영원히 악령에 지배된 건 아닐까? 흔들어 깨어보려고 하는 순간.
오빠 힘들어?
응? 아니. 세포 하나하나 움직여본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이런 새끼. 새끼가 말을 듣지 않는다. 싸늘하다. 손가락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팔 저려 죽을 것 같다. 내 팔이 내 팔이 아닌 지금 그녀에게 솔직히 말해볼까? 아, 자기야, 불편하지?
아니, 오빠 팔이 더 편해.
그녀가 잠든 틈을 타 쓱 자연스럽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오른팔. 그 흔한 헬스장 가서 근육도 한번 못 키워주고 제대로 된 네일샵도 한번 못 데려갔는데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오른팔. 오른팔! 안 돼! 자기야! 동인비 자생 스팟 에센스! 찾아야 돼! 어딨어? 찾았다. 동인비 자생 스팟 에센스! 울긋불긋 성난 여드름, 이젠 스팟할 시간. 동인비 자생 스팟 에센스. 동인비 자생 스팟 에센스! 자생 스팟 에센스! 스팟 에센스! 꿈이었을까? 데자뷰? 예지몽? 여드름엔 자생 스팟 에센스. 자생 스팟.
어제 발랐잖아. 하루면 다 들어가. 찾아.
자생 스팟 에센스. 트러블 긴급 진정, 이젠 스팟할 시간. 동인비 자생 스팟 에센스.